네, 오늘의 pick은 number fourteen. 네. 엘투 equation은 줬어요, 지금 보니까. 그쵸? 자, 엘원의 gradient를 찾아야 되는데 얘가 제 고 이고 얘가 육 제로예요. 그러면 육 마이너스 제 로, 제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투 over six 마이너스 원 over 쓰리. 그러고 난 다음에 equation은 y-intercept를 알고 있으니까 y는 마이너스 원 over 쓰리 x 플러스 이가 되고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base는 이거야. 얼마? 육. 그럼 내가 필요한 건 이 지금 height거든. Height를 구하려면 이 intersection point를 찾아야 되는 상황입니다. 뭘로 찾아요? 계산기. 네. 우린 뭐가 아니니까 어, 에이에이가 아니야. 자, 계산기 들어가셔서 메뉴 쓰리 to enter. 첫 번째 수식은 y equal x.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만든 수식 y는 minus one over three x plus two. 네, 일 점 오, 일 점 오네. 그죠? 그러면 여기가 일 점 오, 일 점 오가 돼요. 그러면 이 height는 뭐예요? y좌표죠. 그렇죠? 그러면 넓이는 원 over two base height. 어, 내가 구해 구하게. 원 over two multiple six multiple 원 점 오. 네, 사 점 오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문제.